네?
시간이 두 게임 열한 시 될 것 같은데.
충분해.
안녕하십니까. 전국 투어로 성장하는 뻔뻔한 사구당구 이야기의 사구 스킬 황제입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지난번 영상에 삭제됐던 그 영상 다음 게임입니다. 마지막 게임이고요. 오 판 삼 승제를 했는데 에, 안타깝게도 앞에 영상이 지워지고 지금 세트 스코어는 이 대 이 상황에서 마지막 세트에 돌입했습니다. 불짝대기님, 스킬황제님. 시간대가 거의 뭐 여덟 시, 저녁 여덟 시, 아홉 시 정도 되는 타임이라서, 음, 그렇게 뭐 좋은 스코어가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음, 체력도 좀 떨어졌고 집중력도 많이 떨어졌을 그런 타이밍이죠. 지금 두 시, 낮 두 시부터 지금 게임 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요. 이런 맛은 좀 아쉽죠. 자, 이 공도 좀 아쉽습니다. 예. 예, 뒷공이 먼저 맞는 게 아니라 앞공이 먼저 맞듯이 해야 되는데, 예, 상대 수가 있다 보니까 조금 에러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이번 영상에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이제 질문하신 분들이 간혹 계시고, 어, 그런 언급을 해주시는 분이 몇 분 계셔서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당구 칠 때 이제 수구와 자기 수구와 일적구의 어떤 두께 조절을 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의 큐를 테이블 바닥에 이렇게 대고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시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저 역시도 그렇게 하고 있고, 지금 불짝대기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큐 끝 마지막 큐팁이 테이블 바닥에 닿는 사람도 있고 안 닿는 사람도 있죠. 지금 상구 전용 그 피비에이 리그에 보면은 이미래 선수 같은 경우에도 큐를 가지고 일적구의 두께를 이렇게 조절합니다. 각도를 큐를 가지고. 그런 거는 비일비재합니다. 프로 선수들이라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 뭐 예의가 아니다라고 얘기하시는 분인데요. 그런 말은 제가 듣도 보도 못했고요. 다시 한번 제가 언급합니다. 제가 이천 점 치시는 분한테 제가 직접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그런 거는 예의가 있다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랍니다. 예, 그런 걸 가지고 더 이상 저한테 질문하지 마십시오. 예, 당구 칠 때 언제부터 우리가 그런 예의를 가진지 모르겠지만, 제가 치면서 그걸 가지고 그 행동을 가지고 테이블에 닿든 안 닿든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큐를 가지고 각도 조절하는 것에 대해서 그걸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자체가 이상한 겁니다. 예, 어떤 행위를 하든지 간에 예, 큐로 공을 투터치 한다든가 이런 행위가 아니면 어떤 행위도 예의에서 어긋난 행동은 없습니다. 그거를 예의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더 이상한 거예요. 그 자체를 가지고. 예, 공을 치기 전에 어떤 행동도 네, 예의가 아닌 행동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치는 게임은 동네 당구지 않습니까? 이게 국제 대회도 아니고 아마추어 대회도 아닙니다. 지금 제가 치는 이건 동네 게임 룰입니다. 대회 룰에 큐션이, 쿠션이 없지 않습니까? 이게 동네 당구 룰이에요. 동네 당구 룰은요, 고수가 얘기하는 게 법입니다. 고수가 얘기하는 게 법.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알고 있는 고수분은 거기에 대해서 예의가 아니다, 맞다라고 얘기하는 게 없습니다. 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예의가 없다라는 행동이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단지 어, 그 큐를 바닥에 놓는다든지 뭐 이런 행동, 큐를 털썩 놓는다든지 테이블 바닥에 툭 놓는다든지 이런 행동은 예의가 아닌 건 맞습니다. 근데 큐 팁으로 각도를 재우고 테이블에 닿고 안 닿고 이런 걸 가지고 뭐 큐 팁에 있는 초크 가루가 테이블에 묻는다? 예, 그렇게 된, 그래 생각하면은 큐 끝으로 바닥으로 끌어치기 할 때 큐 끝을, 예, 팁을 끝까지 바닥에 닿는 거, 그 다음 마세해서 다이 찍는 거, 이거 다 예의가 아닙니까? 다이 찍는다고 당구장 주인이 뭐라 하지 예의가 아닌 거 이런 건 없습니다. 예, 그런 건 말이 안 되는 행동이에요. 큐, 초크 가루가 테이블 바닥에 닿기 때문에 그런 건 있을 수 없는 얘기고요. 끌어치기 하더라도, 예, 테이블 바닥에 바짝 대고 끌어치기 하는 분 많습니다. 예, 레슨 할 때도 그렇게 얘기하죠. 큐팁이 바닥에 닿도록 내리 꽂으라고. 그럼 그렇게 하는 건 다 그러면 예의가 아니겠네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그런 말을 언급하시는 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걸 누가 예의가 아니라고 얘기하는지 저는 참 궁금합니다. 예. 음, 따지는 건 아니고요. 예, 그렇게 알고 계셨다면 그분이 잘못 알고 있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말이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댓글은 아니면 저한테 어떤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질문 더 이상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어떤 행동도 예의가 아닌 행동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동네 당구 룰입니다. 동네 당구 룰은 동네에서 당구 잘 치는 고수가 그게 법입니다. 예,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맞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설사 예의하고 상관없다 얘기하더라도 그 동네 당구장 고수가 아 그거 얘기 아, 예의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 그게 또 그 당구장의 룰입니다. 하지만 그게 국제적인 룰은 아닙니다. 그걸 가지고 이 동네 저 동네 다 적용할 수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걸 음, 자꾸 저한테 언급하시는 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스케일 황제가 좀 초반에 항상 슬로우 스타트죠. 예, 이게 문제입니다. 예, 가장 큰 문제죠. 이걸 빨리 고쳐야 되는데 그게 쉽진 않네요.
그리고 제가 좀 매주 어떤 뭐 매일 연습을 한다든가 매일 게임을 친다든가 이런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직장인이고, 예, 아직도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평일날 게임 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거의 주말에만 주말 당구를 치는 사람이라서 실력이 그렇게 팍팍 늘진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처럼 왜 사백이 이 정도밖에 못 쳐? 아, 우리 동네 사백보다는 많이 다르네. 예, 얼마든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저 그런 얘기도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도 시간이 필요하다. 그 동네 당구장 사백은요, 몇 년씩 사백 치시는 분일 거예요. 그런 분들하고 막 아직 올린 지 일 년도 안 된 사람, 이제 겨우 육 개월 지난 사람하고 비교하시면 안 돼요. 네, 항상 제가 얘기하죠. 사백도 물 사백 있고 찐 사백 있고 짠 사백 있다고요. 네. 저는 아직 제가 생각해도 물 사백인 것 같고요. 아직도 찐 사백도 아닌 것 같아요. 원래 안에 찐 사백 가는 게 목표였는데, 원래는 오백 목표였지만 그건 안, 안 될 것 같고, 찐 사백 가는 게 목표인데 과연 제가 한 달 보름 남은 이 상황에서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 이제 한 달 남은 상황에서 찐 사백이 될지 그것도 저의 스스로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일 연습하고 매일 게임을 치면 금방금방 늘 텐데 그런 것도 아니라서 음, 조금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좀 양해해 주시고, 음, 매번 올리는 거에 차이점을 보지 마시고, 예, 앞으로 한 달, 두 달, 삼 개월 뭐 이런 식으로 달순, 달 단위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어떤 기본기, 일단 기본기부터 제일 많이 변하겠죠. 예, 스탠스, 제가 스탠스는 이제 거의 다 고쳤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팔로우하고 이제 테이크백 해서 팔로우하고, 네, 피니시하는 이런 자세, 네, 이게 자세 아직도 백 퍼센트 안 돌아갔고요. 그 다음에 예비 스트로크 하는 거, 제가 이제 예비 스트로크를 두 번 이하로 줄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긴장하고 칠 때는 네, 예비 스트로크 한 번 안으로 하는데, 좀 저 지금도 보십시오. 두 번씩 하죠. 저럴 때, 저, 저럴 때가 좀 긴장감이 좀 떨어졌을 때는 옛날 습관이 나온다는 거. 예, 불짝대기 님도 지금 이렇게 운명하셨지만 이렇게 바로 들어서 치는 거 안 좋습니다. 지금처럼 큐대를 바닥에 대는 거 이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예. 자, 일단 뭐 오히려 스킬 황제가 역전돼 버렸네요. 예, 불짝대기님 몇 번 공타를 치고 파울을 하니까. 음, 글쎄요. 이번 세트가 마지막 세트인데 스킬 황제가 오히려 앞서가네요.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제가 이제 뒤에 이제 팔로 백스윙 하는 걸 보려고 음, 이 테이블을 좀 넓게 잡았어요. 그래서 앞 테이블 지금 테이블을 좀 남게 잡은 이유가, 아, 공 바뀌었네요. 아하, 이게 불착대기님이 흔히 하는 실수인데 동네 당구에서 흔히 볼 수 있죠. 공을 이렇게 바꿔칩니다. <laughs> 자기도 모르게 지금. 예, 흰 공인데 지금 한번 노란 공 치기 시작하죠.
아니, 괜찮아.
어, 이게 지금 스킬 황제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 상황에서. 알면은 지적했을 텐데 모릅니다. 그리고 막상 자기도 또 나중에 흰 공을 쳐요.
찍고 있죠.
예, 동네 당구에서 비일비재한 얘기죠.
찍고 있지만
예. 이런 걸 보면 집중력이 조금 떨어졌다고 보시면 돼요. 자기 공을 놓칠 정도면 집중력이 떨어진 거죠.
우리 음료수 한 두 개, 두 개 좀 안 돼요?
음료수 드릴까요?
예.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드릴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콜.
요것도 이제 쉽지 않은 공이죠.
예, 예.
보십시오. 지금 스킬 황제도 흰 공 치죠. <laughs> 지금 본인도 몰라요. 지금 두 명 다 지금 집중력 다 떨어져 있고. 예. 요건 어, 횡단으로 이제 옆돌리기를 쳐서 횡단으로 공을 모으는 건데 이게 살짝 키스가 있습니다. 그 키스를 보고 치는 거기 때문에 인사하지 않은 거예요. 키스가 좀 강하게 났지만 원래는 살짝 키스가 나는데 일적구 컨트롤을 너무 강하게 하다 보니까 이런 공도 좀 뭐 떡입니다. 떡. 살짝 아쉽죠. 자, 이걸 원쿠션 칠까요? 백마셀 칠까요? 예, 백마셀 칠 것 같습니다. 자세, 예, 백마셀, 백마셀 칩니다. 예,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다시 원쿠션. 한 번 더 원쿠션. 음, 키스볼 치나요? 아, 억각 마셀 치네요. 이거 보십시오. 이거 정면을 안 치고 옆으로 비껴치죠. 요렇게 마셀 쳐야 돼. 부분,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붙는 거 요렇게. 예. 억각식으로 쳐야지 파울이 안 됩니다. 가볍게 쳐도. 이렇게 한 번 더 치면 일적구 올라오죠. 잘 쳤어요. 자, 최대한 남이. 아, 근데 또 두꺼워요. 지금도 최대한 남이 따야 돼요. 살짝만 두꺼워도 그 다음 공이 가립니다. 이렇게 보십시오. 살짝만 두꺼워도 보십시오. 다음 공이 안 보이죠. 그러면 이제 마셀을 앞에 공을 핥으면서 얇게 쳐야 돼요. 얇게, 아주 얇게, 그리고 약하게. 이렇게 강하게 찍으면 공이 깨집니다. 제가 봐도 마셀을 너무 강하게 쳤죠. 일 득점을 하기 위한 샷이었다. 마셀도요, 일 득점을 위한 샷이 있고 후구를 바라보는 샷입니다. 여러분 마셀을 치고 득점하고 안 하고 이런 걸 보는 건 수지 삼백 이하고요. 보통 사백 이상이 되면 마셀을 그냥 마셀 치는 게 아니라 공을 깨지 않는 마셀, 다시 모을 수 있는 마셀, 이런 공을 구사하셔야 되죠. 그런 스킬에서는 스킬 황제가 조금 아직 약하다.
자, 어쨌든 계속 이어치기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끌어치기 패턴 딱 만들었죠. 근데 보십시오. 엄청난 실수합니다. 제 손에 <laughs> 큐가 손에 왼손에 걸리려고 그랬는데 왼손에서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laughs> 네, 수구를 터치해버렸어요. 참 안타깝죠. 끌어치기 패턴을 만들어서 저게 열 개 이상을 칠 수 있는 공인데, 그죠?
이놈의 술, 씨.
참 안타깝습니다. 자, 점수 차이를 완전히 벌려놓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면서 어, 상대는 또 이렇게 또 모아치기가 되죠.
아, 이런, 이런 실수 안 하는데. 아, 너무하네. 너무하네.
참 이 당구란 게 상대성이고, 야구에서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위기 뒤에 찬스, 찬스 뒤에 위기, 이런 말. 예, 이런 말이 당구에도 통용됩니다. 이게 모든 구기 종목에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구기 종목의 어떤 공통점이 아닐까. 왜냐하면은 네, 혼자 하는 플레이가 아니기 때문에 꼭 위기 뒤에 찬스, 찬스 뒤에 위기가 옵니다. 이 공도 네 개나 있기 때문에 변수가 많죠. 변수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원쿠션 스킬한테 답답했는지 물도 오네. <laughs> 자, 이것도 키스볼을 잘 치면, 예, 세리로 갈 수 있는 공인데 살짝 아쉽고, 이것도 비껴치기 치면 또 깨집니다. 그렇죠. 이제 세리는 영원하고 다시 비껴치기 돌아오기, 예, 참 상대 저 수구만 아니었으면 나쁘지 않은 공인데 상대 수구 때문에 공이 어려지죠. 다시 상대가 하이 런 패턴으로 갑니다. 이걸 득점하면, 원쿠션 득점하면 하이 런인데 이렇게 실수하죠. 아쉽습니다. 점 차이 얼마 안 나죠. 이것도 역회전을 주고 치다 보니까 실수하고, 공을 어느 순간 다시 바꿨어요. 지금, <laughs> 지금 판보다 갑자기 또 불짝대기님이 자기 공이 흰 공이라고. 어, 참네. 어, 다시 세규란제도 노란 공 칩니다. 예, 자연적으로 공을 바꿨다 다시 쳤다 이래. 이게 무슨 상황인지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만 아주 이번 판은 하여튼 재밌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시간상으로는 이 게임을 치고 나서 원래 앞날 올린 더블 스코어 게임을 쳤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분째 게임을 쳤는데, 아, 너무 불짝대기님하고의 어떤 단순한 게임만 계속 올라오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제가 순서를 살짝 바꿨습니다. 그래서 더블 스코어 게임 먼저 치고, 예, 그, 아니, 그 영상 올리고 그 다음에 이 영상을 마지막 게임 영상을 올리는 걸로 하고, 예, 일단 다음 날은 사십 분째 게임을 한번 올릴까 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제가 많이 게임을 칩니다. 왜냐하면 더블 스코어 게임은 주로 어디서 치냐면은 광주, 목포 이쪽에 충청도, 전라도권에서 더블 스코어 게임 놓고 많이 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저희 영상에서도 그런 거를 지금 충북 영동에 계신 불짝대기 님도 고향에서는, 영동에서는 예, 더블 스코어 게임을 친다. 이거 황당한, <laughs> 예, 완전 매너에서 꾸벅 두 번 하죠. 예, 키스볼을 쳤습니다만 저게 대회전으로 <laughs> 다시 돌아올 그런 생각하지 않았던 공이라서. 저런 재수가 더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저런 재수 두 번 더 가면 이긴다고요. 예, 재수 한 바퀴 아직 안 들어갔어요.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이겨요. <laughs> 제가 스포하는 겁니다. 과연 한 번 더 재수가 나타나서 스킬 황제를 승리를 이끌고 갈 수 있을지. 이 반밀어치기인데 두께가 조금 얇으면서 덜 밀렸죠. 조금 더 두껍게 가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보다는 한 칠십 퍼센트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대회전 형식으로 공을 모으기 시도했습니다. 잘 쳤죠? 자, 점수 차이가 다시 몇 점 차이 나지 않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충북 영동에서도 더블 스코어 게임을 많이 친다고 그러고, 제가 알기로는 옥천, 아니, 충청도 전라도권이 더블 스코어 게임을 많이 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점수가 대부분 또 짠 것 같고요. 뭐 더블 스코어 게임을 워낙 치다 보니까 그게 뭐 하나의 점수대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 수도권에 가면은 뭐 이백오십, 음, 목포의 이백오십이 수도권에서는 사백 놓고 쳐야 될 정도의 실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수도권에서 주로 이제 대회 게임을 연습한다는 식으로 많이 친 게임이 또 사십 분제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또 자주 칩니다. 사십 분제. 사십 분 만에 알만 뽑는 거. 파울 없고요. 알만 뽑는 게임이 있어요. 음, 그래서 대회 코리아 당구왕 이런 것도 지금 그런 식으로 운영하고 있죠. 사십 분제 알만 뽑기, 쿠션 없으면 되는 거. 그 더블 스코어 게임은 쿠션 두 개, 뭐 지역에 따라서 쿠션 두 개, 가락 한 개 이렇게 하는 데도 있고, 가락은 이제 삼 쿠션을 말하는 거고요. 뭐 그냥 쿠션 두 개만 하는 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게 어쩌면 다 고수들의 횡포 같아요. 예, 고수들의 어떤 안전장치 그런 것들이 뭐 가락 넣고 이런 거, 쿠션 두 개하고 이런 것들 같은데, 쿠션도 엄밀히 보면 뭐 고수들의 장난이죠. 알만 뽑는 게 하면 질 수도 있으니까, 시간 제하고 이러면, 예, 시간 제하면 무조건 고수가 유리합니다만, 예, 하수들은 이제 쿠션 들어가면 쿠션에서 또, 예, 밀리는 경우도 많죠. 허다합니다.
자, 점수 차이가 이제 거의 다 좁혀졌고 중후반대로 갈수록 서서히 불짝대기님이 예, 또 컨디션도 올라오는 것 같고요. 이십사 점째고요. 재밌어집니다, 게임이. 아, 이제 두 분은 이제 자주 만나고 게임을 치니까 이제 마스라고 해도 이제 새로운 신흥 마스가 나타났습니다. 이리스의 남자님은 수도권에 사셔서 제가 자주 못 만나기 때문에 마스가 아니라고 보고, 또 레슨하는 사람은 이제 마스가 될 수도 없고요. 불짝대기님하고 새로운 신흥 마스로 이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공도 이제 떡이죠. 살짝 초이스 미스. 이거 어려운 공입니다. 이 공은 뭘 쳐도, 예, 뭘 쳐도 어려운 공인데 하단 당점을 줘야지 밀고 들어오는데 이, 이 각도상 하단 당점을 줄 수가 없죠. 그리고 저 투 쿠션 더더욱 어렵고요. 지금 뭐 난구 중에 난구입니다. 자, 어쨌든 이십육 대 이십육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것도 보십시오. 이 옆돌려치기는 키스가 날 수밖에 없죠. 이제 그냥 득점을 하려면 키스가 안 나는데 공을 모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키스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 옆돌려치기를 저거밖에 못 쳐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저도 키스 뺄 줄 압니다. 하지만 공을 모으는 당점과 두께는 저 두께밖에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키스를 감수하고 모아치기를 하는 거죠. 뭐 물론 사백, 오백, 육백, 칠백 되면 좀 더 정밀도가 좋아지겠죠. 자, 아직까지는 그게 좀 이런 저렇게 큐를 이렇게 놓는 거 있죠. 저런 거는 상대가 조금 기분 나빠할 수도 있습니다. 큐를 놓고 뭐 쉽게 말하면 큐를 던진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예, 저런 행동은 지금 스킬황제가 잘못한 건 맞아요. 예, 저런 걸 제가 자도 말하지 않습니다. 저도 습관적으로 어쩌다 한 번씩 저런 아 게임이 안 풀리면 저렇게 하는데 큐를 저렇게 바닥에 놔는 행동은 좋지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큐를 다 놔는 거는. 근데 문제는 저걸 상대가 싫어하지 않으면 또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걸 싫어하는 사람이 또 없어요, 또. 주위에 보면. <laughs> 그래서 또 계속 이때까지 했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뭐 예의란 것이 뭐 코에 보면 코걸이고 귀에 귀걸이입니다만 어떤 정형화된 룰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동네 고수가 시킨 대로 하면 됩니다. 정답은 그겁니다. 이백, 삼백짜리 하는 말 들으면 안 됩니다. 제 동네 고수로 하면 최소 오백 이상입니다. 최소 오백 이상. 최소 오백 이상 분들이 그게 예의가 맞다 아니다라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런 찍어치기 조금 아쉽네요. 이것도 뭐 상대가 디펜스 하고 있으니까 너, 예, 삼 쿠션을 쳤는데 아, 조금 아쉽죠.
자, 이것도 일 득점을 위한 샷을 칠 수밖에 없고요. 키스가 있기 때문에 다음 공을 보는 거죠. 자, 옆돌리기 쓰리 쿠션 패턴으로 치겠죠. 하지만 이게 쉬운 건 아닙니다. 잘 쳤어요. 네, 이런 식으로 쳐야지 딱 공이 돼요. 그런데 아, 공은 일단 뭐 디펜스는 피했습니다만 다음 공이 어떻게 될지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 조금 아쉽죠. 자, 뭐 어느덧 역전됐네요. 자, 후반부에 실수한 사람이 진다, 이런 불문율이 있습니다. 지금 스기랑제는 후반부에 들어서 싸우고 불자땡이님은 꾸준하게 일 득점씩을 하고 있고, 그게 이 점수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끌어치기 대회전 형식으로 모아치기를 시도한 거예요. 근데 힘 조절이 썩 좋진 않죠. 음, 당점을 조금 더 내리고 가볍게 끌어치는 연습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밀어치기로 공을 일단 깨지 않는 방향으로, 예, 일적구를 멀리 보내지 않는 방향으로. 자, 다음 공을 보죠. 이렇게. 자, 근데 큐 거리가 별로 좋지 않네요. 자, 이거 뭐 일 득점만 하겠죠. 이렇게 되면 이 일적구를 많이 돌리질 못해. 이렇게 강하게 쳐야 되는데, 그죠? 강하게 치면 돌아오겠죠, 저게. 근데 저거를 반푸시형으로 밀다 보니까 팔이 안 나가죠, 거꾸로 <laughs> 제껴서 하니까. 그렇다 보니까 예, 난구가 또 서죠. 뭐 이건 일 득점을 위한 샷을 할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죠. 아, 근데 이 공이 돌아온다. 저게 키스가 저렇게 정면으로 안 나고 약간 우측으로 좌측으로 수구가 비게 맞았으면 이 일, 이적구가 우측 코너 쪽으로 갈 텐데, 그죠? 그러면 공이 크게 나쁘지 않은데, 뭐 지금 공도 뭐 나쁜 건 아니다만은 모아 칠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이렇게 또 키스가 나면서 이렇게 운명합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아쉬운 결과죠. 따라갈 수 있는 기회였는데 상대도 이런 실수를 합니다. 하기 때문에 신중하게 계속 쳐야 돼요. 자, 이것도 모아치기 가능하죠. 당점을 살짝만 중하단으로 주고 모아치기 시도했습니다. 자, 예, 갖다 붙여야 됩니다. 자, 이걸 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붙인다고 생각하세요. 붙인다. 붙인다. 붙인다.
자, 이거를 끌어치게 되면 공이 안 돌 수도 있어요. 각도상. 예, 그래서 포기하죠. 자, 이거를 대회전으로 끌어칠 거냐 아니면 바로 끌어칠 거냐. 바로 끌어치기 치는 거죠. 예, 강하죠. 그러면 오히려 이걸 좀 강하게 대회전으로 끌어치면 더 낫지 않았을까, 지금 보니까 그렇네요. 그죠? 물론 뭐 뒤에 후구가 보입니다만 조금 아쉬움이 남은 초이스였고요. 이런 것도 스핀을 너무, 예, 너무 약하게 치니까 스핀이 죽죠. 참 안타깝습니다. 자, 거의 다 따라왔습니다만 마지막에서 조금씩 아쉬운 그런 결과가 이어지면서 이 점수가 되고요. 그럼 우리 불짝대기님은 다시 도망갈 수 있는 찬스가 계속 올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에서 잘렸던 아재 개그 재타 한번 해볼까요? 예, 미소의 반대말은 미소. 예, 반대말은 정답은요, 당기소. <laughs> 여러분 미소 하니까 전부 다 웃는 미소 생각 있죠? 아우, 이것도 음명하시네. 예, 그 웃는 미소가 아니고 밀다 할 때 미소. 약간 사투리 비슷하게. 그럼 반대말은 당기소. <laughs> 그렇습니다. 자, 점수 차이가 이제 오 점 차가 나고, 쓰리 쿠션 패턴으로 치고, 이제 거의 후반부이기 때문에 지금 뭐 이닝수는 많이 탔습니다만 아무래도 집중력이 떨어질 시간이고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만 요런 뒤돌려치기 잘 쳤죠. 키스를 확실히 빼는 쿠션이었으면 정말 멋진 샷인데. 자, 저 공을 예, 앞돌려치기를 하겠죠. 앞돌려치기가 공을 모으려면 저걸 두 개 쳐야 되는데 두 개 치면 또 키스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절반 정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 반대 코너라도 내리자 이런 생각으로 친 것 같습니다. 예, 뭐 나쁘진 않죠. 이게 이제 득점을 하려면 키스볼을 칠 거냐 아니면 대회전 형식으로 칠 거냐. 크, 제가 봤을 때 대회전을 한번 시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죠? 상대 수가 있어서 그걸 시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키스가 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또 원쿠션 끌어치기로 몸을 모으기 시도를 했는데 두께가 많이 두꺼웠죠. 조금 더 얇게 쳐도 되는데, 예, 어이없는 결과가 나요. 본인도 웃죠. <laughs> 어이없는 결과가 났어요. 자, 이거 뭐 난구가 돼버렸어요. 모아치기를 시도한 게 결과론적으로 나쁘지 않은, 나쁜 결과가 와버렸다.
자, 이거는 예, 무당으로 끝까지 아, 이거는 실수네요. 너무 얇네요. 그죠? 오, 이게 또 죽네요. 안타깝습니다. 자, 이런 공은 잘 치죠, 우리 불짝대기니. 아우, 근데 너무 많이 끌어당겼네요. 자, 이것도 밀어치기, 원쿠션 밀어치기. 네, 밀어치기 실시하죠. 또 아예 좀 더 강하게 치면 이게 돌아오는데 저 때는 그게 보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냥 일단 일 득점을 하기 위한 샷을 했고, 어, 저걸 돌려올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실력인데, 요런 옆돌려치기는 조금 두껍게 바로 쳐야 되는데 너무 얇게 쳤죠. 실수예요. 큐를 저렇게 놓으면 안 됩니다. 바닥에 치고 나서 저렇게 내팽개치듯이 하는 건 굉장히 안 좋은 습관이죠. 저건 제가 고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저거는 예의를 떠나서 제 스스로 하면 안 되는 행동 같습니다. 누가 뭐 뭐라 하는 사람 없습니다만 제 스스로 하면 안 된다는 느낌이 드네요. 저거는 큐를 내팽개치는 행동은. 자, 삼십오 대 삼십오 동점까지 왔는데, 동점까지 왔지만 막판에 이게 스킬 황제가 집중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지금 계속 실수를 합니다. 이런 거죠. 이런 건 정면을 맞아줘야 공이 되는데, 옆으로 맞아도 공이 되는데 끌어치기가 되는데 이게 또 앞으로 맞으니까 참 뒷공이 애매한 공이 옵니다. 이게 뭐 일 득점을 하기 위해서는 뭐 바로 끌어쳐도 되고 있는데, 야, 공을 안 깨고 한번 모아치기를 시도하려고 하니까, 아, 일적구를 조금 돌려와야 되겠다. 그래서 투쿠션 패턴을 좀 강하게 쳤어요. 돌려오려고. 그게, 그게 실수죠. 저런 초이스가 좀 실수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봐도. 막판에 마지막에 저런 실수를 하게 되면, 예, 뭐 제가 말, 말씀을 드렸지만 마지막에 후반부에 실수한 사람이 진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룰이 적용되는 거고. 그리고 또 재수 두 번 더 하면 무조건 이긴다 그러는데 지금 최소 한 번밖에 안 나왔죠. 그러니까 지금 또 못 이기는 것도 있고 <laughs> 변명거리는 많습니다. 그죠? 예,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한자로 이어령, 비어령. <laughs> 네, 그렇습니다. 쿠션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옆돌리, 뒤돌리기를 한 번에, 어우, 키스, 두 번의 키스를 다 빼버리네요. 잘 쳤습니다. 다시 뵙겠습니다.